안녕하세요 여러분, 옹글이입니다. 네, 오늘은 잉가 커버 피팅 타투 쿠션에 이어 또 잉가 제품을 들고 왔는데요. 얘가 조금 더 커버력이 높다고 해서 한번 같이 사보았어요. 오늘은 아예 아무 화장도 하지 않은 <laughs> 초초초 쌩얼입니다. 네, 그럼 한번 사용해볼게요. 오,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 시크릿 커버. 잉가 시크릿 커버 쿠션이고요. 라이트 베이지 컬러입니다. 저번에 잉가 제품은 사실 커버력이 그렇게 뛰어나지가 않았죠. 제가 그거를 사고 이제 저희 언니도 써보았는데 언니는 이렇게 조그만 잡티 주근깨들이 있거든요. 근데 언니도 그렇게 커버력이 좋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약간의 darkening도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무너짐도 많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건조하신 분들은 사용을 하다 보면 너무 건조해지실 것 같아서 네, 일단 얘 한번 뜯어볼게요. <laughs>
얘는 이렇게 생겼는데
아, 얘도 이렇게 눌러서 쓰는 거네요. 저는 얘는 쿠션인 줄 알고 어이구, 이렇게 흘렀어요. 한번 사용해볼게요. 얘 바르지 않은 상태, 스킨과 수분크림만 바른 상태이고요.
이렇게 붙여서 발라볼게요.
이번에 영상 올리고 나서 <laughs> 댓글에 좋았던 제품 소개해달라고 하셔서 다음번에는 꼭 제가 사용해보고 좋았던 제품 들고 와볼게요. 사실 요즘에 좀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하는 제품들을 사서 하다 보니까 약간 커버력이 안 좋았던 게 많았던 것 같아서 일단 발라보았는데 제가 오 했던 게 커버력이 좀 좋은 것 같아서 놀랐거든요. 일단. 어이구. <laughs> 이쪽도 발라볼게요. 이렇게 여기는 밑에를 이렇게 눌러야 나오더라고요. 지금 다 발라준 상태인데요. 이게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뭔가 바르면서 약간 커버력이 있다고 느껴진 제품은 처음이긴 한데 바른 상태는 놀란 거에 비해 <laughs> 커버력이 좀 낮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한 번 더 발라볼게요. 얘도 역시 쿠션의 묻어남이 좀 심하긴 한데 얼굴에 이렇게 착 달라붙는 느낌은 있어요. 그런데 얘도 역시나 조금 건조해요. 네. 건성인 분들이 바르시기에는 피부가 좀 당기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두 번 발라줄게요.
네, 두 번 바른 상태입니다.
여기도 두 번 발라볼게요.
이게 좀 한 번 꾹 누르면 되게 많이 나와서 너무 꾹 누르면 <laughs> 안 될 것 같다는 느낌이. 이쪽도 두 번 바른 상태입니다. 처음에 딱 얹었을 때는 다른 쿠션들보다 커버력이 높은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진 않네요. 그리고 또 두 번 발랐을 때도 또 느낀 건데 확실히 건조해요. <laughs> 네. 일단 사용을 해본 결과 발랐을 때부터 좀 되게 건조하다는 느낌? 왜냐면 이게 되게 뽀송뽀송한 마무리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뽀송뽀송해서 조금 겨울이면 땡길 수도 있겠다 그런 느낌이 들고요. 커버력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나쁜 것 같기도 한 이 느낌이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묻어난 테스트를 해볼게요. 바른 지 얼마 안 되긴 했지만 꾹. 오. 이 정도? 묻어남은 생각보다 그렇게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 얘는 정말 피부에 탁 착붙! 광고했던 것처럼 착붙 이런 느낌이라 되게 뽀송뽀송하고 살짝은 건조하지만 그래서 커버력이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자세히 봤을 때에는 커버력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네. 네, 여러분 끝난 줄 아셨죠? <laughs> 오늘은 특별히 메이크업까지 마무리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영상을 계속 올리다 보니까 패턴이 사실 비슷하잖아요. 해보고 커버력이 어떤지 알려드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다 보면 좀 지루하게 느끼실 수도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제가 좋았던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은 화장을 해보겠습니다.
짠! 제 파우치예요. 귀엽죠? 제가 라이언이랑 이런 하늘색 계열의 색상을 좋아해서 딱 저한테 알맞는 파우치입니다. 그럼 화장을 하면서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피부는 이 잉가 제품으로 해보았으니까 눈 화장부터 해볼게요. 오늘 약간 추리닝을 입었으니까 뭔가 내추럴한 화장을 해볼게요. 우선 제가 쓰는 섀도우는 3CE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입니다. 이거 선물 받았는데 너무너무 좋아서 정말 잘 쓰고 있어요. 네. 사실 제가 화장을 거의 매일 다르게 해요. 왜냐면 섀도우 색깔을 이것도 써봤다가 저것도 써봤다가 해서 오늘은 좀 내추럴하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이 컬러를 먼저 눈에, 이게 가루가 많이 날려서 한 번씩 이렇게 쳐주시는 게 좋아요. 제가 카메라를 보고 화장을 해보는 건 처음이라 잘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 색으로 눈두덩이에 칠해줍니다. 이거 브러쉬도 사용한 지 되게 오래됐어요. <laughs> 미샤에서 이제 그 브러쉬 세트로 샀던 건데 이것도 바꿔줘야 해요. 너무 오래 써서. 그 다음에 저는 약간 펄이 있는 걸 좋아해서 이 아이를 즐겨 쓰거든요. 원래는 애교살 부분에 즐겨 쓰는데 오늘은 내추럴하게 할 거니까 이 색을 눈두덩이 한번 해줄게요. 펄이 너무 예쁘죠? 펄을 추가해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눈두덩이에 발랐던 색을 눈 여기 끝에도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 제품 아까 발랐던 거 얘를 애교살에, 사실 저는 전문적으로 막 화장을 할 줄 아는 사람도 아니고 약간 있는 화장품으로 최대한 활용해서 화장을 하는 편이라 <laughs> 네. 일단 오늘은 추리닝을 입었으니까 눈화장은 이렇게 내추럴하게 마무리해줄게요. 그 다음에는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짠! 이 아이는 에뛰드하우스 프루프 젤 방수 펜슬 1호 방수 블랙입니다. 저는 원래 갈색 계열의 아이라인을 즐겨 쓰는데 이번에는 블랙을 사보았어요.
사실 저는 화장하는 것 중에 아이라인 그리는 게 제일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매일 다르게 하는데 오늘은 가벼운 화장이니까 아이라인도 너무 진하지 않게 가볍게 그려줄게요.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릴 때 점막을 채워주라고 하잖아요. 사실 저는 무서워서 점막을 잘 못 채워요. 이렇게 막 하시던데 너무 무섭지 않나요? 점막 채우는 거? <laughs> 저는 화장이 아직 많이 서툴고 초보라서 같이 화장 초보인 분들이 공감하면서 보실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다지만 저도 짝눈이 좀 심한 편이에요. 그래서 아이라인을 그릴 때마다 양쪽이 다르더라고요. 그거 맞추는 것도 되게 어려워요. 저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다르게 그려지면 면봉을 활용해서 좀 라인을 맞춰주는 편이거든요. 맞춰주고 이제 뷰러를 해볼게요. 사실 저는 화장의 생명이 속눈썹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뷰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뷰러, 이제 속눈썹 찝은 걸 오래 가게 하는 방법은 드라이기로 뜨겁게 데운 다음에 눈에 댔을 때 뜨겁지 않을 정도로 식혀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뷰러로 찝어줘요. 그러면 오래 컬이 유지가 되거든요. 지금 뷰러 하나 했는데도 차이가 엄청나죠. 그래서 전 되게 애용해요, 뷰러. 그리고 이제 4D 마스카라 얘를 발라줄게요. 보이시나요, 차이? <laughs> 차이가 엄청나죠? 그리고 언더 여기 속눈썹에도 한번 발라줄게요. 제가 이건 거울을 보고 네, 반대쪽도 뷰러로 찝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게 화장이 좀 묻었을 수가 있어요. 마스카라 하고 나면. 그래서 이렇게 면봉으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사실 화장 너무 이렇게 메이크업 잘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laughs> 전 너무 초보고 그냥 제가 하는 데일리 메이크업이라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눈화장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저는 정말 너무 초보인지라 쉐딩도 안 하고 볼터치도 안 해요. 사실 못한다는 말이 맞겠죠? 볼터치를 하면 기껏 신경 써서 커버를 해놓은 부위가 닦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싫어서 볼터치를 못하고 또 쉐딩은 했는데 티가 너무 많이 나서 못하고 연습 중이에요. 여러분이랑 같이 할 수 있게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립 제품인데요. 콩콩 튀겨 튀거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보면은 그 사진을 보면 발색이 되게 뭔가 코랄빛처럼 돼 있는데 사실은 이거 보시면 되게 핑크빛이에요. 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발라줄게요. 좀 발라놓은 상태긴 한데 이렇게 하고 저는 이에 묻는 게 싫어서 이렇게 한번 마무리를 해줘요. 이러면 이에 안 묻더라고요. 네. 저는 고데기를 잘 안 하고 그냥 머리 빗질만 좀 해주는 편이라 완성! <laughs> 네, 여러분 메이크업까지 완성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잉가 시크릿 커버 쿠션의 커버력과 그리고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까지 해보았는데요. 데일리 메이크업을 하기엔 아직 많이 서툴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조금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늘 제품도 재밌고 유용하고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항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또 봐주시는 분들 항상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더 열심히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댓글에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제품 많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